오늘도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경북 북동산지에는 한파경보가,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금요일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하 3도, 안동은 영하 8도, 포항은 영하 2도로 출발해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5도에서 6도 안팎 예상됩니다. 특히 한파특보가 발효된 지역을 중심으로 당분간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내외로 뚝 떨어지겠고요. 칼바람이 더해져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강추위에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도 나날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 경보가, 그 밖에 대구와 경북 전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현재 산불 경보 수준도 주의 단계로 격상돼 불씨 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55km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많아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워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맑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흐리고 눈이 가끔 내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영하 3도, 구미는 영하 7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구와 구미 모두 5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영하 8도, 청송은 영하 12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에는 안동 4도, 청송은 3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하 2도, 낮 기온은 5도 전망되고요. 당분간 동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주말에도 계속해서 평년 기온을 밑돌며 바람까지 강해 춥겠고요. 이번 추위는 다음 주 수요일부터 차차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